토요일 아침부터 후덥지근한 국립세종수목원입니다. 주말인데도 이른 시간이라 산책하기 좋았어요. 오늘 찾아갈 곳은 바로 폴리네이터 가든입니다. 수목원 정문에 들어서서 쭉 안쪽까지 들어오면 찾을 수 있어요. 그런데 폴리네이터 가든은 무엇을 하는 곳일까요?
올해도 꿀벌이 집단으로 사라지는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가 주된 원인으로 꼽히는데요.
텅 빈 벌통에는 꿀벌 사체가 나뒹굴고 시퍼렇게 곰팡이가 슬어 있습니다.
양봉 농가에서 꿀벌이 집단으로 사라지는 현상이 최근 몇 년간 계속되고 있는데요. 올해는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식물들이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꽃가루 매개자, 즉 폴리네이터가 필요합니다. 이런 꽃가루 매개자들은 우리의 식량을 만들고 자연 생태계를 유지하기 위해 필수적이에요. 바로 벌, 나비, 벌새, 나방, 파리, 딱정벌레 그리고 몇몇 박쥐 같은 동물들이죠. 이런 꽃가루 매개자들을 위한 정원이 바로 폴리네이터 정원이에요. 폴리네이터 정원을 만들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있어요. 먼저 먹을거리가 있어야 합니다. 꽃가루 매개자들이 좋아하는 다양한 꽃 같은 식물 말이에요. 곤충 호텔처럼 안전하게 쉴 곳도 필요해요. 농약이나 살충제로부터 보호되어야 하고요. 또 함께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보호되는 개체도 많아지겠죠? 생명의 다양성을 지키며 공존하기 위한 다양한 아이디어도 필요해요. 네덜란드에서는 버스 정류장 지붕에 화단을 꾸미고 꿀벌 정류장을 만들었어요. 우리도 무릎 탁 칠만한 방법을 찾아봐요. 아파트마다 폴리네이터 가든을 특화시키면 어떨까요? 건물 옥상이나 학교 화단을 활용해도 좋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 모두 계속 관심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목소리를 내는 것이죠. 아이들과 그림책 읽으면서 함께 공존하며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세요.